어, 수민아 갔다 와. 어, 화이팅하고. 음, 화이팅. 사랑해.
컷.
<laughs>
엄마, 아야.
언니 다 고개 따는 거 아닌데. 윤지야, 아빠 올 때까지 기다리자. 아빠 지금 여기서 가까운 커피숍 어딘지 보러 가셨어. 우리 여기서 엄마랑
엄마, 아야.
우유? 우유 사오라고 그럴까, 아빠한테?
어.
우유 말하는 거야?
어.
그럼 우유하고 김밥 먹을까?
예.
예, 알았어. 그럼 아빠한테 전화하자.
이거 김밥.
김치.
단무지. 아이고. 김치 알았어.
엄마,
단무지 먹어봐. 싫으면 그냥 여기다 빼놔. 그냥 먹어.
엄마, 이거 뭐야?
단무지, 계란, 시금치, 윤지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들고 먹어. 빼기만 하지 말고 먹어야지, 윤지야.
이제 어디 오지냐 않았어?
이렇게.
아, 없네.
응. 윤지 이거 얼른 먹고 우리 들어가야 돼. 오빠 응원하러. 알았지? 밥 먹자.
엄마, 이거 뭐야?
아빠 먹어 단무지?
이거 햄이야, 햄.
이거 먹어.
응, 요거 밥 이렇게 먹어, 윤지 들고.
응. 또 반찬만 먹어.
윤지 고루고루 먹어야 돼.
망고야.
먹어봐.
햄 먹어.
햄만 먹으면 어떡해, 윤지. 밥이랑 먹어야지. 시금치, 윤지 좋아하는 거네, 시금치.
이거.
응, 그거 김이랑 밥이잖아, 김밥.
어,
옳지. 이로 끊어. 응, 그리고 또 먹는 거야.
윤지야, 여기 내려갈까, 우리? 오빠 있는데 내려갈까? 그럴까?
단순하게.
윤지야, 오빠 응원하자.
크나, 크나.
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지금 저희 승민이 태권체조 어, 이 대회를 보러 왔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제가 심장이 재호 축구할 때보다 더 뛰고 벌써 무슨 막 눈물이 막 날 것 같아요. 근데 승민이가 부담스러워해서 영상은 찍지 않고 구경하다가 승민이만 있다가 살짝 찍고 할게요. 지금 다른 태권도에서 지금 태, 태권 체조 하고 있거든요. 이런 느낌입니다. 아, 윤지 박수 치네.
이백사십팔 원 주문하신 것 준비되었습니다.
윤지야, 안녕. 윤지 어딨나? 윤지야. 맛있어? 청보묵? 윤지 묵 좋아하지? 아이, 잘 먹네. 아이고, 미안, 미안. <laughs> 어디까지 가, 윤지, 어디까지?
뭐 맛있어, 윤지? 밥 같이 안 넣어줘? 밥
밥 줘야지.
음. 일단 나 씹어.
순두부. 윤지 순두부 맛있어? 윤지는 청국장 먹는 거지, 청국장? 두부하고 차돌박이 먹자. 앉아서 윤지야. 윤지 잘 먹네.
먹어라!
야, 응? 엄마 아빠 없어서 좀 기운이 없었어? 재호야, 엄마 아빠 응원 소리가 안 들렸어?
응.
아이고, 내일은 엄마 아빠 응원 엄청 열심히 해줄게. 근데 응원 안 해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항상 해야 돼. 알겠지?
음, 진짜?
아니, 이거는 여기는 다른 지역이라서 이게 안 나와. 축구밖에 안 나와, 윤지야. 뭐 치킨 먹자, 치킨. 윤지. 어, 이거는 선물이야. 눌러도 소용없어. 윤지 치킨 먹으러 가. 아빠 옆으로 가. 어, 이거 봐. 어, 눌러도 소용이 없네. 그치? 윤지, 치킨 먹으러 가. 치킨, 치킨. 치킨, 치킨. 다리 줄게.
내 젓가락 어디 있어요?
젓가락 여기 있어요.
자, 이거?
엄마 이제 물 그만 줘.
라면 됐어?
근데 열 시 반이야.
아니야, 윤지 이제 물 그만 줘.
아빠 라면 됐어?
아니, 아빠는 아빠 알아서 드실 거야.
어, 내가 이거, 이거 젓가락 해봐.
아빠 몇 시야 지금?
지금 열한 시.
아, 나 그, 나 늦게 자면 안 되는데.
아, 아빠 그만 줘.
음, 내 전기 있어. 늦게 되면 안 돼.
어,
근데 여덟 시간 잘 수 있어.
여덟 시?
여덟 시간. 여덟 시에 집합이야.
몇 시에, 아, 여덟 시에 집합이라고?
음.
열 시 아니에요?
걔 경기가 오전 경기인데 열 시 집합은 아닐걸?
아니야. 여덟 시에 일어나서 열 시에 집합이야.
음, 뜨거워요, 윤지. 아뜨, 아뜨. 가까이 오지 마.
<laughs>
윤지야, 여기 있잖아. 아까 다리 엄마 준 거 어딨어?
승민아, 저거 좀, 제가 이거 좀 저기에다 좀 해봐. 아빠 해줄게.
응?
위에다가 걸어놔.
윤지 여기 있잖아, 다리.
저기, 위에다가.
응, 나 힘도 안 줬는데.
그렇지. 윤지 재호 오빠 사랑하지? 챙겨줘야 되지? 하고 예뻐. 윤지 자신 없으면은 너 나가서 앞에 가서 해. 응원 어떻게 하려고.
아, 학교도 있는데, 이거 뭐 안 할 거야?
그래, 할 수 있으면 엄마 아빠 보는 거 집에서부터 해야지. 안 들려.
화이팅하자.
처음부터 시작. 분이 따라해야지, 여보.
화이팅하자.
아, 똑바로 안 쳐야지.
재호야, 들리게 엄마 아빠 따라하게끔 해야지. 어디서 딱딱 끊으면, 끊고 따라하면 돼.
분위기 올려, 올려, 화이팅하자!
분위기 끌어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파이팅하자.
파이팅!
진천FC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내일 화이팅! 오빠, 애 낳는 거 아니지?
아, 무슨 거 아니요.
아, 왜 꼭.
윤지야, 그만하자. 다시.
오, 다행이다. 그럼 재우. 재우야, 화이팅 하자. 재우 화이팅 하자. 우와! 우후! 재우 화이팅! 와! <laughs> 너무 신난다. 오! 우리 여기 있어. 와, 우리 재우 멋있다.
됐어.